전 후반 멀리건 있어요?
없어, 없어. 선반 하나, 후반 하나.
아이고, 씨발.
Nice.
어제 고생.
아마추어는 여기까지는 허용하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근데 조장로가 열받네.
아니, 어제 내가 포기당했거든, 저래서 3 다운으로.
아,
포도도 없었어. 나이는.
가다 마냐.
세다. 내리막이야, 이거 엄청 세.
아, 씨, 세네.
빵카 들어간다, 빵카 들어가.
오, good shot. 오늘 막. 오, good shot.
샷.
오, 이야, 좋다.
두 번 쳐 남은 거.
아, 씨, 공이 이상하다, 공이 왜 없어졌지?
빨리 포기.
야, 여기야, 공수부 다 해가지고.
샷. 야, 야, 우측으로 밀렸다. 스톱.
우측.
아, 그게 너무 멋있다, 그지? 잠깐만. 잠깐.
빨리 오야, 내가 칠게.
오, nice out.
오,
잘했다. 잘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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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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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와.
내가 칠게, 내가 칠게.
5번. 5번이요.
예. 채를 닫아야지. 여름은 bumping이 되냐?
아니, 이게 닫아갖고 들어가는 거야, 지금.
아, 그래? 전문가가 얘기하면 들어라. Bumping이냐, 그게?
아, 길지? 야, 나 아까 빵카샷 네가 가르쳐준 대로만 두 번 다 러브샷 한 거 아니야.
이게 좋다. 이게 좋아. 아, 근데 작아.
아,
떼지. 아이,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야. 그랬다가 이거 누르면 끄는 거야. 아니, 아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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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러면 이제 꺼.
Good shot!
이렇게 또
아,
Good shot. 이렇게 쳐야 돼.
아, 임팩 좋아.
거기 좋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알았어.
전혀 관계없죠?
한마디로 해야 돼.
아니, 내 거 아닌 것 같아. 낯설은 것 같아.
Good shot. 잘 맞았다. 나쁘지 않아.
야야, 때 깠다. 됐다.
Nice.
Nice.
잘 찍었는데 제대로 맞았는데. 야,
Good shot.
Good shot 왜 안 해?
아까 넘어갔어?
넘어왔어. 야야야야. 안 나오나 이거?
어디로 갔는데?
넘어갔어. 어이구.
넘어갔어.
세다.
아니야. 안 세 이게.
오!
와.
어려워 이게. 아이고.
갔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에?
돌았어 돌았어. 가봐야 되는데.
아주가 힘 안 빠지는데?
Good shot!
Good shot. 아, 잘 쳤습니까?
잘 잘하셨습니다.
V 한번, V. 오케이.
우측으로 한 거 아니야?
나갔는데 못 받았. 찍었어?
어. 아, 끄질 않았어.
쳐. 먼저 쳐.
이거
됐고 됐고.
아이씨.
로브샷 봤어?
잘 치셨습니까?
잘 쳤습니다.
네, 한번.
로브샷 딱 떨어졌습니다.
아야.
스톱. 아, 오케이.
오, nice, nice chip. 좋습니다.
로브샷 했습니다. 로브샷.
아.
<laughs> 해야 돼, 저기. 오, 축하합니다.
고기.
오, 멋있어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손 한번.
들어.
오. 네요? 아, 여기는 가야죠. 예, 삼나무길입니다. 여름에는 여기 뭐 에어컨 더 시원하다고 하네요. 와, 너무 멋있다. 와.
자, 여기서 빨리 와봐.
와. 와.
어디가?
아이고.
자, 중앙이에요, 페어웨이. 지금 180 정도
와, view가 진짜 이게 뭐야, 저거.
어디를 쳐야 돼요? 그린이 어디?
제주도 서귀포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아, 너무 멋있다.
어디 갔어?
야, 이것도 나무 맞고 나와. 걱정하지 마.
아까 넘어가지. 가보니까 없잖아.
아이고, 아이고.
넘어갔어?
아, 뭐, 허접거리냐?
됐다. 붙어. 오케이.
아. 아이고, 이거는 빡빡하네.
밀렸다.
방카다, 방카.
아유, 씨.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 살았어. 왼쪽이라 살았어.